안녕하세요. 셀바이하우스 조연아 실장입니다. 청라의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연희공원 호반 서밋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당사업지 위치는 인천시 서구 연희동 백육십육 다시 십 번지 일원으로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삼십사 층 열 개 동 총 천삼백칠십 세대이며 공원을 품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바로 옆으로 축구장 백삼십오 배에 달하는 대규모 공원이 조성되어 주거의 쾌적함이 돋보이는 공세권 프리미엄이 뛰어날 것으로 보이는 현장으로 주변 생활 편의시설로 롯데마트, 홈플러스 등 대형 마트와 은행, 문화시설이 풍부하고 여기에 공촌천을 사이로 경서 삼 구역의 도시개발이 진행되고 교량 건설이 추진되면서 더블 생활권을 누릴 수 있는 현장입니다. 청라 신도시 내 스타필드 예정과 코스트코 등 대형 쇼핑몰이 추가로 들어설 예정으로 쾌적한 주거 라이프를 즐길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교통환경으로 공항철도 청라국제도시역, 도시철도 이 호선이 운행하는 아시아드 경기장역을 이용하시면 타지역으로 이동이 편리할 뿐만 아니라 국제공항 고속도로, 경인고속도로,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를 통한 쾌속 교통망까지 갖춘 현장입니다. 여기에 더해 청라국제도시는 서울 칠 호선 연장선이 개통되면 서울권으로의 빠른 이동이 가능하겠습니다. 초품아 공세권을 가지는 연희공원 호반써밋 아파트 내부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문의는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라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호반써밋 구십구 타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현관입니다. 제 왼쪽으로는 이렇게 총 네 칸의 신발장이 잘 갖춰져 있는데요. 위쪽 먼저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띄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들 보관하시기 굉장히 편리해 보이고요. 한번 열어보면요. 네. 이렇게 안쪽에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잘 꾸며져 있고요. 온가족 신발들 넉넉하게 수납하시기에 좋겠네요. 그리고 제 오른쪽을 보시면 이렇게 거울이 겉면에 크게 되어 있어서 뭐 외출하실 때 옷매무새 체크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한번 안쪽 살펴보실 텐데요. 네. 안쪽에 이렇게 현관 팬트리가 잘 짜여져 있죠. 시스템 선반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스포츠 용품부터 캠핑 용품 그리고 큰 골프백까지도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 뒤쪽으로는 슬라이딩 삼연동 도어 되어 있기 때문에 중문 설치하시면 이렇게 프라이버시 보호 기능부터 방음 기능까지도 누려보실 수 있겠네요. 그리고 제 왼쪽 한번 가보실게요.
네, 이곳은 공용 욕실입니다. 먼저 거변이 거울로 되어 있는 수납 공간이 보이죠? 굉장히 시각적으로 넓어 보이는 효과 받으실 수 있겠고요. 안쪽 공간도 넉넉하기 때문에 욕실 용품부터 드라이기까지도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렇게 선반도 잘 갖춰져 있어서 자주 사용하시는 세면용품들 보관하시기에도 좋아 보이고요. 제 오른쪽부터 비데 일체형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욕조까지 깔끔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직장인분들 퇴근하신 후에 반신욕 즐기시기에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욕실을 나서서 네, 바로 오른쪽에 있는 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곳이 첫 번째 방입니다. 먼저 보이는 게 굉장히 커다란 창이 보이네요. 환기와 채광이 굉장히 좋아 보이죠? 그리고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청정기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한 생활까지도 가능해 보입니다. 그럼 맞은편 한번 볼 텐데요. 네. 이렇게 방 한쪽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총 네 칸으로 굉장히 널찍한 수납 공간으로 보이고요. 뭐 옷가지부터 이불 용품 아니면 가방 소품까지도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침대와 책상을 놓고 자녀방으로 활용하시기 굉장히 좋은 방으로 보이네요. 이렇게 방을 나와서 현관 한쪽에는 이렇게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부터 가스 차단, 또 엘리베이터 호출 기능까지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시기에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도를 따라서 바로 오른쪽 공간이 있는데요. 네, 이곳이 지금은 오픈형으로 되어 있지만 바로 두 번째 방입니다. 먼저 이렇게 큰 창과 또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공기청정기까지 있기 때문에 채광부터 뭐 환기 그리고 쾌적함까지도 갖추고 있겠고요. 또 이 방은 붙박이장이 따로 없기 때문에 보이시는 것처럼 뭐 공부방이나 서재로 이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그다음에 이 방을 나서서 바로 보이시는 이 공간, 네, 굉장히 넓어 보이죠? 네, 이곳이 바로 거실입니다. 가장 먼저 보이시는 건 굉장히 커다란 이 통창이죠. 거실은 무엇보다 채광이 굉장히 중요한데 채광부터 환기까지 굉장히 우수해 보이고요. 마찬가지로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청정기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한 생활 가능하겠습니다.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널찍해서 보이시는 것처럼 소파부터 티비장까지도 설치하고 이용하시기 좋겠고요. 그리고 천장 한번 보시면 이렇게 우물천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까지도 확보하고 있네요. 그리고 한쪽 벽면을 보시면 이렇게 아트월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기본으로는 포세린 타일인데 유상옵션 적용하시면 이렇게 세라믹 타일로 고급스럽게 사용해 보실 수 있겠고요. 또 홈 네트워크용 월 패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뭐 집 관리하기에 굉장히 좋아 보이죠.
네. 그리고 바로 맞은편으로 이동해 볼 텐데요. 네. 이곳은 이제 주방 공간입니다. 바로 일단 위쪽 먼저 보실 텐데요. 그쪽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곳곳으로 굉장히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겠고요. 또 한쪽 면을 보시면 네, 이렇게 수납 공간과 장식 등이 굉장히 예쁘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취향에 맞춰서 활용하시기에 좋아 보이네요. 그러면 또 주방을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제 뒤쪽 공간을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곳은 벌써 네, 세 번째 방이네요. 이것도 창부터 시스템 에어컨 공기청정기까지 깔끔하게 갖춰져 있고요. 마찬가지로 붙박이장이 없는 방이기 때문에 뭐 홈짐이라던가 여러 가지 취향에 맞춰서 꾸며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이 공간을 나와서 바로 보이시는 게 주방인데요. 이 앞쪽 공간이 네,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육 인용 식탁을 놔도 여유로워 보이는 공간이죠. 그냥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김치 냉장, 냉동고까지도 빌트인으로 설치할 수 있으며 또 옆쪽으로는 밥솥 놓는 공간까지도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곳이 바로 주부분들이 가장 <laughs> 중요하게 보시는 그 공간입니다. 네, 일단 동선 자체가 굉장히 편리하게 디귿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판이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벽면까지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갖춰져 있죠. 그리고 이쪽 먼저 보실 텐데 수-, 일단 수납 공간이 상하부장으로 굉장히 잘 되어 있으시고요. 그리고 한쪽에 이렇게 콘센트와 충전기가 갖춰져 있기 때문에 뭐 식사하시면서 전기 그릴이라던가 전기 프라이팬 놓고 사용하시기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 한번 열어보시면 네, 이렇게 위쪽에는 커트러리도 깔끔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수저부터 요리 도구까지도 깔끔하게 수납하실 수 있겠죠. 네, 뒤쪽으로 후드, 전기 쿡탑, 광파 오븐 설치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이시는 게 바로 네, 싱크볼이죠. 굉장히 넓고 깊게 잘 되어 있는데요. 주부분들 설거지 하신다던가 아니면 재료 손질하시기에 굉장히 편리해 보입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에 보이시는 게 네, 주방에 이렇게 커다란 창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게 거실에 있는 통창과 맞통풍 구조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뭐 환기 걱정은 하실 필요 없겠네요. 그리고 한쪽에 이렇게 티비도 설치되어 있어서 요리하시면서 뭐 음악 감상이라던가 티비 보시기 굉장히 좋겠고요. 또 바로 옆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이곳은 주방 옆에 있는 바로 다용도실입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세탁기와 건조대 놓기에 굉장히 넉넉한 공간으로 보이고요. 한쪽으로는 이렇게 창문도 달려 있어서 습기 걱정도 없겠습니다. 공간 자체도 굉장히 넉넉해서 분리수거 놓고 사용하시기에도 좋아 보이고요. 한쪽에는 이렇게 실내기실까지도 갖춰져 있네요.
이렇게 주방을 나서서 쭉 걸어가시면 네, 마지막 공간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곳은 안방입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과 베이지 톤으로 아늑하게 잘 꾸며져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청정기까지 갖춰져 있어서 쾌적한 생활 가능해 보입니다. 그리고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널찍하게 잘 되어 있어서 이렇게 커다란 침대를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장식장 놓고 활용하셔도 좋아 보이네요. 그리고 제 뒤쪽으로 있는 곳이 바로 네, 발코니 공간입니다. 한쪽에는 이렇게 수전도 달려 있어서 청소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전동 빨래 건조대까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 또한 굉장히 편리하겠죠. 뭐 주부분들 식물을 키우신다던가 아니면 이곳에 뭐 아늑하게 꾸며두시고 차 한 잔, 커피 한 잔 하시기에 굉장히 좋아 보이는 공간이네요. 맞은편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안방 한쪽에 이런 공간이 있는데요. 네, 굉장히 매력적이죠. 바로 파우더룸입니다. 보이시는 이 화장대가 어, 네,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나요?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뭐 화장품부터 액세서리까지도 깔끔하게 보관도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제 뒤쪽으로 쭉 오시면 네, 이곳이 바로 드레스룸인데 여러분 십일자형으로 굉장히 깊게 설치가 잘 되어 있죠. 이렇게 시스템 선반이 깔끔하게 갖춰져 있기 때문에 부부 두 분의 옷가지부터 뭐 자녀분들의 옷가지까지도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겠고요. 뭐 가방부터 의류 소품 충분히 수납하실 수 있겠습니다. 한쪽에는 이렇게 스타일러를 놓고 이용하시기에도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위쪽 한번 보실게요. 위쪽에 이렇게 제습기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쾌적하게 관리하시기 좋겠죠? 창까지 있으니 습기 걱정은 정말 없겠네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공간 한번 보겠습니다. 한쪽에 있는 공간, 네, 이곳이 바로 부부 욕실입니다. 일단 세면대가 굉장히 넓게 잘 갖춰져 있네요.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사용하시기에도 굉장히 편해 보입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있기 때문에 뭐 편리하게 이용하시기에 좋겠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이건데요. 네, 한쪽에 이렇게 스프레이건이 달려있어서 욕실 청소하시기 굉장히 편리해 보이시죠? 그리고 세면대, 비데 일체형 양변기, 그리고 오른쪽에는 샤워부스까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겉면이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튐 방지 기능이 있어서 요즘 트렌드에 맞게 안쪽은 습식, 바깥쪽은 건식 이렇게 깔끔하게 욕실 관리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방도 네 개나 되고 굉장히 활용도가 좋아 보이는 집인데요. 여러 가지 포인트도 많고 여러분 빨리 선점하셔야겠습니다. 여기까지 호반써밋 구십구 타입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